<clears throat> 베드로후서 제3장 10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워지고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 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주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뜻이 계시어서 연장시켜 주신 이 생명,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귀한 마음을 품고 주님 전에 올라왔습니다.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아버지께서 말씀으로 허락하여 주시어서 아무쪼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몸살이 <clears throat> 아주 좀 떠나가지 않아서 들으시기에 불편할지라도 말씀 가운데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원래는 이러지 않았죠. 네, 원래는 좀 괜찮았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도 원래는 참 아름다웠습니다. 그 조화가, 사람과 자연의 조화가 아름답게 잘 이루어졌을 때는 하나님이 참 좋았다 이렇게 흡족하실 만큼 아름다운 세계였습니다. 그런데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그 아름다움은 깨지고 이 세상은 생각하는 것마다 죄악으로 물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견디다 못하여서 결국은 물로 세계를 심판하셨지만 죽이자고 심판한 것이 아니라 의인을 살려 다시 한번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고자 꿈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꿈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의 사명이 희미해지면서 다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아닌가.
온 세계를 홍수로 심판하실 때에 노아 한 사람을 바라보며 위로를 받으셨다면 지금 이 시대에 노아 때보다 더한 심판을 하실 만큼 죄악이 만연해 있어도 의인 한 사람을 찾으신다면 바로 우리 가운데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존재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 마지막 시대에 간절함을 끌어안고 새벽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아요. 연약합니다. 그렇지만 그저 말씀 주시면은 말씀 따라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기도하고 결단하고 살아보겠습니다 하는 그러한 간절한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자리, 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귀하게 여기시며 바라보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라. 특별히 이 새하늘과 새 땅을 주의 날이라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주의 날에 대하여서 한두 가지 살펴보고 우리 성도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 기도의 제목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10절 말씀 보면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온다고 말씀하세요. 도둑같이 온다는 것은 생각지도 않은 때죠. 도둑이 오는 것을 알았으면 대비했을 터인데 도둑이 오는 것을 알지 못하였으므로 그저 소홀히 여긴 문단속으로 인하여서 도둑이 불쑥 들어와 다 털어간 뒤에 아침에 허망하여 빈 그 서랍이나 빈 장롱을 보면서 이렇게 주저앉았던, 지금은 많지 않습니다만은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clears throat> 적지 않게 집집마다 도둑들이 들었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뭐 많이 풍요로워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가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주의 날이 도둑같이 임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지 않았던 그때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생각하고 계산했던 몇 날 며칠에 주의 재림이 있다, 이런 소리에 우리가 현혹되어서는 안 될 줄로 생각이 됩니다. 마태복음 24장 42절 이후에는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마지막 날을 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며 말씀 앞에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며 애를 쓰는 그 모습이 정작 주의 날을 사모하는 그러한 성도의 삶이라 이렇게 새겨집니다. 그 다음에 10절 말씀에 보면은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간다고 12절 말씀에는 어떻게 떠나가냐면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즉 하나님께서 지으셨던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이 다 불에 타서 풀어지고 떠나가고 헤쳐진다 라고 하시는데요. 이 불은 심판의 도구입니다. 시편 50편 3절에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 모든 것이 불에 삼킨 바 될 것이다. 아름답고 화려하게 준비되었던 것들이 다 태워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것들은 이 세상에 남아있는 것이 없을 만큼 다 태워진다. 오늘 우리들에게 소중한 경고의 말씀으로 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29장 6절 말씀에 보면은 타는 맹렬한 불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소망하는 것들마저 다 태워주고 오직 주의 임재만이 우리의 성결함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라기서 4장 1절 말씀에는 주의 날은 곧 풀무불 같은 날이 될 것이다, 이렇게 못 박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주의 날은 아니죠. 우리가 기대하는 주의 날은 아닙니다. 우리는 어떠한 주의 날을 기대합니까? 재림 예수 다시 오실 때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핍박받고 고민 중에 붙들었던 성도들, 믿음의 성도들을 부르시고 하늘 잔치에 초청하시고 그 잔치에 영원한 찬송소리 끊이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 주의 재림을 우리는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을 붙들지 못하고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고 우리가 달려가는 그 저력과 여력이 다 세상 것이라면은 우리는 이 불심판 앞에 설 것이며, 그러나 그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게 된다면은 하늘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먼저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행실이라고 하는 것은 악으로부터 분리된 헌신의 모습입니다. 거룩한 것은 이상이 아니고요. 거룩한 것은 악으로 물든 그 자리에서 건져낼 만큼 정결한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믿음의 생각 속에 갇혀져 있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서 건져줄 만큼 아름답게 빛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러한 거룩함과 경건함으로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그날을 준비해야 돼요. 마치 그날이 없는 성도처럼 살지 아니하고 언젠가 우리가 살아서 혹은 우리가 죽어서 여호와의 날, 주의 재림의 날을 맞이했을 때에 부끄럽지 않은 성도의 삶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준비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준비는 어떤 마음에서 올까요? 오면 오고 말면 말고 뭐 이러한 마음이 아니라 간절히 사모하는 자. 오늘 성도들에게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여호와의 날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되라. 뭐 이렇게 이 삶에 대하여서 열심히 충실히 살아가다가 어느 날 오시면은 오고 마시면은 말고 이란 것이 아니라 그날을 어떻게 합니까? 사모하라. 사모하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제나 저제나 오실까 만날 주님을 기다리며 사모하는 마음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는 순서가 이럴 것 같아요. 누군가 사모하는 사람이 오려 할 때에 우리가 방 정리를 깨끗하게 해놓고 더러운 것을 물걸레로 잘 닦고, 뭐 사모하는 사람이 딱히 떠오르는 것은 없습니다만은 어렸을 때 그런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때는 선생님의 가정방문이라는 것이 있었죠. 선생님이 가정방문을 할 때에 어떻게 합니까? 이것저것 깨끗이 닦고 책상도 정리하고 책도 올려놓고 이렇게 합니다. 잘 정리가 되었으면은 그 다음 단계는 뭐죠? 사모하는 마음이죠. 오실 때가 됐는데 오시나 안 오시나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죠. 그리고 그 시간이 자꾸 지연이 되면은 어떻게 합니까? 문 밖에 나아가서 오시는 방향을 멀찌감치 이렇게 동구 밖까지 내어다 보는 것이죠. 오늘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쳐다보면서 언제 오십니까? 언제 오십니까? 주님 오실 날 사모합니다. 하늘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성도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미 베드로전서 1장 7절 말씀에 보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무엇 때문에 분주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마음이 가 있는 곳이 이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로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사모하며 우리 삶의 현장마다 생각마다 말하는 것마다 행동하는 것마다 우리 주님 만났을 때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준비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간절히 우리가 이 아침에 구하는 것이 태워질 세상의 것이라면 내려놓고 영원히 우리에게 영광과 칭찬과 존귀를 얻게 하실 18절 마지막 절 보면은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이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덮으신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성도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간절한 것이 무엇인지 세상 것이라면 내려놓게 하시고, 미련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새하늘 새 땅, 그 놀라운 찬양의 자리에 함께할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그 길 인도하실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기도하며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침부터 좋지 않은 목소리로 귀를 괴롭혀서 죄송합니다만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거 알아야 되죠. 왜냐하면 그 길밖에 없다고 했으니 예수님의 구하시는 것, 예수님의 원하시는 것, 예수님의 바라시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알기를 원합니다. 알려주셔서 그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럽지 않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아침에 우리의 미련함을 깨우쳐 주시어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더욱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고 또 아직도 라마단을 인하여서 공허한 것에 또 금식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유일하신 구원자 되심을 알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슬림 땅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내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